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미국장은 금요일날 올랐지만 결국은 그 사단이 또 났습니다. 미국만 오르고 악재 꺼내고 우리는 떨어지기. 그래서 여러분들 실망감이 많이 크실 듯한데 오늘 내용 정말 빠르게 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으로 또 코스닥 위주의 하락이 나타났고요. 코스피는 그나마 이천사백을 지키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결국 코스피는 장대 양봉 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 삼성전자는 오늘 보합권의 움직임 나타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크게 하락하고 에코프로 비엠도 이 점 오 퍼센트나 하락하며 날개 없는 추락을 또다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걱정은 전 저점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냐라는 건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투자 심리가 악화되면서 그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긴장감을 가지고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동은 전부 다 눈치 보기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연기금 매수. 이 와중에 연기금 뭘 샀나? 삼전, 한국전력, 엘엑스세미콘, 주성엔지니어링, 현대차를 매수. 그 반면 매도한 거는 셀트리온, 아이에스씨, 셀트리온 헬스케어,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퓨처엠을 매도합니다. 오늘의 증시 포인트입니다. 미국의 신용 강등, 이 이야기가 조금 영향을 주고 있고요. 오늘 저녁 미국장이 혹시나 만약에 혼자 또 올라 버린다면은 내일 우리나라는 오늘 못 올랐던 거 그것까지 더블로 내일 좀 제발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와중에 하이닉스 신고가 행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환율은 오 원 상승해 천삼백이십오 점 오 원, 유가는 칠십칠 점 일칠 달러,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소폭 상승하는 모습, 미국 선물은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은 보합권, 콜옵션 소량 매도, 풋옵션은 대량 매도합니다. 쇼핑을 보겠습니다. 개인, 한미반도체, 코스닥 레버리지, 에코프로비엠, 하이브, 삼성 에스디아이, 아이에스씨, 코스피 레버리지, 코스닥 백오십, 에스와이스틸텍, 에이직랜드, 코덱스 이백을 매수합니다. 전부 다 주가 상방에 베팅하고 있네요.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코덱스 이백, 삼성전자, 에코프로, 엘엔에프, 주성엔지니어링, 포스코홀딩스, 아모레퍼시픽, 카카오, 키움증권, 다차전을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삼성전자, 한국전력, 현대차, 한솔케미칼, 엘엑스세미콘, 에코프로비엠을 매수합니다. 출제입니다. 내일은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매우 매우 중요하고 엠에스시아이 반기 리뷰도 시작됩니다. 다음으로 수요일입니다. 캡스톤 파트너스 상장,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반도체, 리튬, 폐렴. 저 전체적으로 그냥 증시 분위기는 나빴습니다. 그 와중에 반도체에서도 한미반도체는 십이 퍼센트 하락, 하나마이크론은 오 퍼센트 하락으로 결국은 에이치비엠 위주의 하락이 나타난 걸 볼 수 있고요. 이 와중에 하이닉스나 디엔에프, 그리고 한솔케미칼이나 원익 아이피에스 등 몇몇 또 반도체 기업들은 올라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조금 갈린 모습이 나타났네요. 오늘 에스티엑스가 상한가에 가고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가 십구 퍼센트 상승합니다. 에스티엑스, 페루, 브라질 리튬 광산에 투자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폐렴 관련주가 좋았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국내에서도 전년비 세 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한국파마 십일 퍼센트 상승, 동구바이오제약 삼 퍼센트 상승, 가스가 갑자기 올랐습니다. 유럽 엘엔지 가스가 폭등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지에스이 십이 퍼센트 상승, 대성에너지 칠 퍼센트 상승. 방산주가 살짝 좋았습니다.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가 미사일 공격받으며 미군 한 명이 죽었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빅텍 사 퍼센트 상승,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오 퍼센트 상승. 메타버스가 오늘 살짝 윗꼬리를 달았습니다. 메타 중국 브이알 시장에 재진출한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맥스트 이 퍼센트 상승, 엔피 이 퍼센트 하락. 지속적으로 가상화폐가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기대감, 그리고 빗썸 아이피오 추진 소식에 위지트 사 퍼센트 상승, 갤럭시아 머니트리 칠 퍼센트 상승, 다날 삼 퍼센트 상승, 티사이언티픽 십구 퍼센트 상승합니다. 교육주가 오늘 잠시 좋다 말았습니다. 수능을 앞둬서일까요? 메가엠디 사 퍼센트 상승, 윌비스 육 퍼센트 상승. 초전도체주가 갑자기 공중부양을 합니다. 신성 델타테크 십팔 퍼센트 상승, 서남 구 퍼센트 상승, 그리고 덕성도 삼 퍼센트 상승에 파워로직스도 팔 퍼센트 상승했으나 이게 지속성이 있을지는 확인이 많이 필요할 듯 합니다. 한국콜마가 많이 빠졌습니다. 사 퍼센트 하락, 매출 쇼크 소식에 하락. 한국전력은 열 개 분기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다만 지속은 어렵다고 하네요. 에스엠이 오늘 칠 퍼센트 하락합니다. 앨범 판매량 부진, 에스파 앨범 판매량 부진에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외 다른 엔터주도 좋지 않았습니다. 오늘 상장한 기업이 세 개가 있습니다. 에스와이스틸텍 매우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좋은 가격에 매도하시길 바라고, 그리고 에이징랜드는 생각만큼 뜨겁진 않았습니다. 공모가 이만 오천 원, 종가는 삼만 삼백 원. 마지막으로 스팩은 장 초반 이천칠백사십오 원까지 갔다가 쭉 미끄러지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정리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